네, 안녕하세요. 모바일랩입니다. 네, 오늘은 아이폰x 스크린을 교체하는 방법을 정리를 해봤어요. 그래서 영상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앞뒤가 완전히 깨져 있는 제품인데, 일단 아이폰의 공통적인 시리, 시리즈들의 공통점이죠. 먼저 하단에 별 스크루, 별 드라이버를 두 개를 뺍니다. 아이폰x와 X 시리즈, 엑스에스, 엑스에스, 마, 엑스에스, 맥스, 그리고 엑스알 이 모든 제품은 하단에 있는 이 스크루가 굉장히 긴 편이에요. 보이시죠? 여기 스크루가 어, 다른 것들에 비해서 굉장히 긴 편인데, 어쨌거나 뭐 길든 짧든지 간에 빼는 방식은 동일하니까 이렇게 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얇은 멀티스푼저 같은 걸로 끝부분을 이렇게 살짝 집어넣어서 옆으로 약간 돌려서 이렇게 너무 깊숙하게만 집어넣지 않으면 된다라는 것만 조금 유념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 양쪽에 겉에 스티커가 붙어 있기 때문에 조심히 제거해 가면서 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여는 방식으로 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약간 흔들어서, 보이시죠? 약간 탁 흔들어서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됐죠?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여실 수가 있어요. 여는 거는 사실 그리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너무 확 열지만 않으시면 크게 문제는 없고요. 보시면 스크류들이 있거든요. 이 스크류들을 삼각 모양의 스크류니까 삼각 드라이버를 통해서 스크류 하나, 지금 두 번째 빼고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빼주시면 됩니다. 이 스크류 뺄 때 딱히 주의사항은 없고요. 뭐 긁지 않게 조심한다. 뭐 이렇게 스크류 빼다가 확 긁어버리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만 조심하시면 되고, 뺀 다음에는 요 그 은색 덮개를 살짝 드러내시면 됩니다. 원래 이렇게까지 빡세게 안 빠지거든, 안 빠지지 않거든요. 그런데 얘는 조금 심하게 붙어 있는 편이에요. 사실은 그냥 쉽게 빠집니다. 그리고 나서 배터리를 먼저 disconnect를 하셔야 돼요. 배터리는 지금 보이시는 요겁니다. 요거를 disconnect를 쭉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는 스크린 하단에 붙어 있는 두 개의 케이블을 disconnect를 하시면 돼요. 두 개의 케이블. 저는 이제 손톱이 편해서 손톱으로 하는데 사실은 어, 플라스틱 얇은 걸로 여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근데 저처럼 이제 손톱으로 하는 게 편하다고 판단될 때에는 손톱으로 그냥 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고요. 근데 아무래도 플라스틱 얇은 걸로 하시는 게 좋고, 조심해야 될 거는 안쪽에 메인보드를 너무 심하게 긁지 않는다만 조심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거는 위에서 두 번째 케이블을 빼시면 돼요. 케이블을 빼신 다음에 여기가 제일 좀 중요한 부분이에요. 두 번째 케이블 빼는 것까지는 크게 문제는 없는데, 요 뺄 때 프론트 케이블이 이 바닥 부분에 약간 붙어 있어요. 스티커 같은 걸로. 그래서 요거를 조심스럽게 빼주시면 됩니다. 요 스푼지 같은 거를 살살살살 긁어가면서 빼시면 돼요. 그냥 손으로 쭉 빼버리면 바닥 부분이 망가져서 프론트 카메라가 동작을 안 한다거나, 아니면은 좀 더 이제 심각한 상황은 그 Face 아이디가 동작을 안 해요. Face 아이디 같은 경우에는 케이블을 교체한다고 해도 그, 그 저희 홈버튼 터치 아이디처럼 케이블을 교체한다고 해도 어, 동작을 하지 않아요. 끝까지. 메인보드를 고치지 않는 이상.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조심스럽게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구십 퍼센트 이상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상단에 그 볼트가 세 개가 있거든요. 또 역시 마찬가지로 삼각 모양의 볼트니까 볼트 세 개 이렇게 빼주시고요. 이게 아이폰x가 가장 고가이긴 하지만 어, 굉장히 쉬운 편에 속해요. 아이폰x의 교체가. 그래서 두 개, 그리고 요거 세 개, 요 세 개를 빼주시면 되고요. 요게 이어 스피커랑 케이블 부분인데 이렇게 스피커를 이렇게 살살 빼시면 같이 이렇게 덜렁덜렁거리게 빠지시고, 그리고 이 부분도 중요한데 이어 스피커 부분을 먼저 빼주시는 게 좋아요. 여기, 여기까지는 별로 문제가 없으실 거고요. 이 이어 스피커 부분을 스푼지 같은 걸로 살살살 플라스틱에서 약간 빼주는 방식으로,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통통통. 별로 어렵지 않거든요. 그냥 살살 조심히만 빼시면 돼요. 이렇게 빠졌죠? 빠지고 난 다음에는 그 다음에 원래는 케이블 종류를 전부 한꺼번에 빼주시는 게 좋은데 그게 어려운 경우도 좀 있어요. 왜냐면 너무 딱 붙어 있어서. 그럴 때는 그냥 과감하게 겉에 있는 플라스틱 전체 통을 빼주시는 게 훨씬 안전해요. 어, 이 영상이 약간 가려졌는데 다시 영상을 앞으로, 네, 이렇게 해서 요 플라스틱 통 보이시죠? 동그라미 동그라미 프론트 카메라 이 센서를 전부 관장하는 플라스틱 통 자체를 통째로 보이시죠? 이렇게 통째로 다 빼버리시는 게 훨씬 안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빼시고요. 그런 다음에 새 스크린을 보시고, 새 스크린 중에서 지금 보이시는 요 부분, 요 부분에 그 플라스틱 덮개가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때에는 제거를 해주시고, 제 거, 제가 지금 하는 거는 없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요 플라스틱에 이물질 같은 거 껴있으면 아무래도 이어 스피커가 조금 더 어, 제대로 들리지 않는다거나 그럴 수 있으니까 그거 한 번씩 간단하게 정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뺀 것과 정반대로 이렇게 껴주시면 됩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껴서 지금 제가 끼고 있는 부분은 이어 스피커 부분인데, 이 부분을 조심스럽게 아까 뺐을 때랑 정반대의 방법으로 넣어주시면 되겠죠. 이게 얇은 부분이 들어가는 거라서 차근차근 그냥 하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아이폰x를 지금 고치고 있지만 사실 엑스에스, 엑스에스 그리고 엑스에스 맥스 전부 다 고치는 방식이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 동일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서 그냥 그대로 X뿐만이 아니라 엑스에스와 엑스에스 맥스도 정확히 같은 방식으로 그냥 그대로 교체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리를 포지션을 얼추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스크루 세 개를 뺐잖아요. 그 스크루 세 개를 뺀 거를 다시 넣어주시면 되겠죠. 이 아이폰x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 스크린 교체할 때 훨씬 더 마음 편한 게 뭐냐면, 뭐 홈버튼도 아예 없잖아요. 홈버튼이 아예 그냥 내장이 되어 있는 부분이라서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지금 제가 스크류를 하고 있는 요 프론트 카메라, 프론트 케이블, front ear 스피커 부분, 이 부분만 신경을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실제로 사고율이 오히려 아이폰 세븐이나 에잇에 비해서 전체적인 사고율이 훨씬 더 낮은 편이에요. 물론 반대로 얘기했을 때 사고가 만에 하나 났다면 그 처리 비용이 어마어마하죠. 워낙에 비싼 폰이니까. 근데 지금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보여드린 것처럼 아까 sticky하게 붙어있는 부분을 빼는 것만 조금 신경을 써주시면 사실 망가질 일도 별로 없어요. 그래서 보시면 조립은 분해에 정확히 역순이겠죠. 보시는 것처럼 프론트 카메라 부분, 프론트, 사실 엄밀히 말하면 프론트 그 스피커, ear 스피커라고 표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ear 스피커 케이블 부분을 이렇게 톡 연결을 해주시고요. ear 스피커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연결이 됐다고 해도 연결이 사실은 안 되는데 연결이 됐다라고 판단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연결이 된 것 같아도 다시 한번 더블 체크 꼭 해주시고, 그러고 난 다음에 반만 연결되는 경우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연결됐다 싶으면은 조금 세게 누르시면 어, 자연스럽게 연결이 또 되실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스크린에 붙어있는 케이블 두 개도 같은 방식으로 톡 연결을 해주시고, 그 아래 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잘 안 돼요. 그럴 때는 왼손으로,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왼손으로 케이블을 지금 영상에 보이시는 것처럼 약간 잡아주시고, 윗부분을 약간 잡아주신 상태에서 오른손 혹은 핀셋 같은 걸로 꾹 눌러서 어, 조립을 해주시면 훨씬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어요. 이게 그냥 꼽으려고 그러면은 이 케이블이 좀 휘어 있고 약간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방식이어서 잘 안 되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영상에 보여드리는 것처럼 왼손 엄지로 케이블을 어느 정도 좀 약간 윗부분에서 고정을 시켜 놓고, 그러고 난 다음에 오른손 혹은 어, 핀셋 같은 걸로 꾹꾹꾹 눌러가지고 마저 해주시면 되고요. 요 케이블이 다 꼽히고 난 다음에는 배터리를 꼽고요. 배터리는 제가 방금 전에 꼽았어요. 그러고 난 다음엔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 아마도 배터리가 아까 없었죠? 예, 배터리가 없네요. 일단 충전을 하는 동안, 충전을 하기 전에 먼저 이걸 다시 마무리를 지을게요. 일단 켰을 때 화면이 나온 걸로 봐서는 뭐 문제가 없을 거라고 판단을 해서 저는 그냥 바로 어, 조립을 한 겁니다. 그래서 다섯 개의 볼트를, 이 다섯 개가 크기가 다 달라요. 그러니까 빼실 때 위치를 반드시 잘 숙지를 해 놓으시고 뭉쳐 놓지 마시고 이 위치를 정확하게 그대로 옆으로 갖다 놓으시면 훨씬 더 수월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케이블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 교체를 좀 몇 번, 그러니까 스크린을 좀 교체를 해보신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아이폰 세븐이나 에잇에 비해서 아이폰x나 엑스에스 뭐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빨리 고칠 수 있어요. 그만큼 상대적으로 좀 간단한 구조로 되어 있다. 스크린을 교체하는 거 기준으로 했을 때요. 간단하게 되어 있다라고 어, 말씀을 드려도 크게 틀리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다섯 개를 조립을 하시고 난 다음엔 키면 되겠죠. 근데 윗부분을 먼저 이렇게 걸어 주시고요. 됐죠? 걸렸죠? 그러고 난 다음에 아랫부분을 꾹 눌러서 위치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됐죠? 그러고 난 다음엔 스크류 두 개를 연결을 하면 되겠죠. 이게 영, 제가, 저 같은 경우야 뭐 하루에도 몇 개씩 고치는 사람이니까 뭐 아이폰x는 사실 요 근래 고치는 경우가 상대적으로 아직은 아주 많진 않은데 아이폰 종류 자체는 하루에 뭐, 뭐 열 개, 많게는 서른 개씩 고치고 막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워낙에 좀 빨리 하는 편이고요. 그런데 처음 하시는 분이라면 한 삼, 사십 분 아니면 한 1시간 정도 예상을 하셔가지고 천천히 고치시면 큰 무리 없이 어, 고치실 수 있을 거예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프론트 카메라 케이블을 열 때, 그 뺄 때 바닥 부분이랑 약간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스티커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 부분을 조심해야 된다. 요 정도만 신경 쓰시면 되고요. 충전을 하니까 잘 켜졌네요. 충-, 켜지고 난 다음에는 어, 간단하게 터치가 되는지 여부를 확인하시는 게 좋아요. 요 X는 워낙에 신제품이라서, 어, 뭐 불량률이 거의 없는데 가끔씩 터치가 안 되는 불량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되죠, 터치가. 요 정도만 확인을 하셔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교체를 하시면 됩니다.